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주변에 늘 있지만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빛나는 진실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익숙함 속에 감춰진 특별한 이야기들 함께 찾아 떠나볼까요? 이 영상은 평범해 보이는 삶 속에 숨겨진 놀라운 반전과 오랜 세월을 통해 축적된 깊은 지혜를 담은 열 개의 짧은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이야기는 여러분의 마음의 따뜻한 울림을 넘어 삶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금 성찰하게 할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천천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붕어빵 할머니의 비밀스러운 과거와 희생적인 사랑. 지하철역 출구 앞, 매서운 겨울바람이 옷깃을 파고드는 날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따뜻한 붕어빵을 연신 구워내시는 한 할머니가 계세요. 늘 온화하고 인자한 미소와 함께 맛있는 붕어빵 드시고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라고 따뜻한 덕담을 건네시죠. 사람들은 그저 정이 많고 부지런한 동네 할머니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후 갑자기 한 젊은 청년이 의식을 잃고 길바닥에 쓰러지는 위급한 상황이 발생했어요. 주변 사람들이 당황하며 어쩔 줄 몰라 우왕좌왕할 때 할머니는 놀랍도록 침착하게 청년에게 다가가 쓰러진 청년의 상태를 확인하고 유창한 독일어로 주변 사람들에게 응급처치를 위한 지시를 내리는 것이 아니겠어요? 모두가 예상치 못한 할머니의 모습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할머니는 그저 오래전 배웠던 기억이네요. 크게 걱정할 일은 아닐 겁니다. 라며 담담하게 미소 지을 뿐 더 이상 자신의 과거에 대해 깊이 언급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할머니의 붕어빵 속에서 가끔 발견되는 작고 달콤한 사탕처럼 그분의 삶 속에 숨겨진 숭고하고 희생적인 사랑의 비밀을 어렴풋이 짐작하게 됩니다. 평범한 붕어빵 속에 담긴 특별한 온기처럼 할머니의 삶은 말없는 감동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녀의 행동 하나하나가 타인을 향한 깊은 배려와 사랑을 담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숨겨진 과거는 그녀를 더욱 존경스러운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겉모습만으로는 알 수 없는 사람들의 깊이와 숨겨진 능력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이야기, 이발사 할아버지의 마법 같은 치유 능력과 진정한 사랑. 동네 어귀 세월의 흔적이 낡아 보이는 이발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꼬마 아이들의 왁자지껄한 웃음소리로 늘 활기 넘치는 곳이죠. 이곳의 주인인 이발사 할아버지는 아이들의 머리카락을 정성스레 깎아주는 것을 넘어 아이들의 내면에 숨겨진 고민까지 귀 기울여 들어주고 상처받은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져주는 것으로 동네에 자자하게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특히 학교 폭력으로 힘들어하거나 친구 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에게는 진심 어린 조언과 함께 잃었던 자신감을 되찾아주곤 했죠. 그런데 이 할아버지, 사실은 과거에 화려한 경력을 가진 성형외과 의사였다는 놀라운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불의의 의료사고로 인해 의사 면허를 반납하고 모든 것을 포기하려 했을 때 그는 이발소에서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게 된 것입니다. 메스 대신 가위를 들고 아이들의 머리카락을 섬세하게 다듬으며 할아버지는 그들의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의 깊은 아픔까지 치유하고 계셨던 거예요. 겉모습만이 아니라 마음의 상처까지 보듬는 할아버지의 손길은 진정한 사랑의 마법이었고, 그의 이발소는 단순한 이발소를 넘어 마음을 치유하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진정한 치유는 외적인 모습뿐 아니라 내면의 아픔을 보듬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깊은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세 번째 이야기, 익숙함 속에 숨겨진 재벌 회장 부인의 변신과 자아 찾기. 한때 화려한 대저택에서 호화로운 생활을 누리던 재벌 회장의 부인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삶은 모든 이들의 부러움을 사는 듯했죠. 하지만 어느 날 그녀는 모든 것을 뒤로하고 조용히 청소부로 일하며 소박한 삶을 선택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가 왜 그런 파격적인 선택을 했는지 이해하지 못했고, 때로는 그녀를 비웃거나 동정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겉으로는 얻을 수 없었던 진정한 행복과 자신의 존재 가치를 찾아가는 과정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화려함 속에 갇혀있던 자신을 벗어던지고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여정을 시작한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만이 사람의 전부가 아니며 진정한 가치는 내면에 있다는 것을 그녀는 자신의 삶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화려했던 과거의 명예와 부를 버리고 새로운 삶을 선택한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가치가 무엇이며 행복은 어디에서 오는 것인지를 깊이 있게 성찰하게 합니다. 그녀의 변신은 물질적인 풍요가 아닌 내면의 만족이 중요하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네 번째 이야기, 거지인 줄 알았던 남자의 놀라운 반전과 삶의 본질. 매일같이 동네 공원 벤치에 앉아 조용히 사색에 잠겨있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낡고 해진 옷차림에 다소 초라해 보이는 그의 모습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를 그저 평범한 노숙자나 사회의 낙오자로 생각했죠. 심지어 아이들은 그를 보며 손가락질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남자, 사실은 엄청난 규모의 재산을 소유한 재벌 회장이었다는 충격적인 반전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는 왜 그런 모습으로 공원에 앉아 시간을 보냈을까요? 아마도 그는 세상의 편견과 가식적인 시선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신을 돌아보고 삶의 본질적인 의미를 탐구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요? 사람들의 판단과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오롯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졌던 그의 이야기는 겉모습만으로 누군가를 쉽사리 판단하고 단정짓는 우리의 태도를 신중하게 되돌아보게 합니다. 진정한 부와 가치는 외적인 모습이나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와 삶의 지혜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깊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가 진정으로 가치 있게 여겨야 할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아픈 과거를 안고 피어난 희망의 꽃과 치유의 여정. 어둡고 힘든 과거, 특히 가정폭력이라는 아픈 그림자를 지닌 한 노인이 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사랑하는 아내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와 아픔을 주었고 그 죄책감과 깊은 후회 속에서 오랜 세월을 고통 속에 보냈습니다. 이제 그는 요양원에서 말년을 보내며 자신의 과거를 진심으로 반성하고 속죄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들은 고뇌와 갈등 끝에 아버지를 요양원에 모시기로 결정했고 이 결정은 가족 모두에게 깊은 상처이자 동시에 새로운 치유의 과정을 시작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가정폭력, 노인 학대, 그리고 가족 간의 이해 부족과 소통의 부재 등 우리 사회의 아픈 단면을 여실히 보여주지만 동시에 용서와 화해, 그리고 어둠 속에서도 피어나는 희망의 메시지를 강렬하게 전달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뼈저린 반성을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그의 모습에서 우리는 인간적인 성숙과 강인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어두운 과거를 용기 있게 마주하고 변화하려는 그의 노력은 진정한 희망의 씨앗이 됩니다. 이 이야기는 과거의 잘못에 갇히지 않고 새로운 내일을 향해 나아가는 인간의 위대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 삶의 지혜를 전하는 노인의 깊은 눈빛과 무언의 가르침. 한적한 시골 마을, 평생을 묵묵히 농사를 지으며 살아온 한 노인이 고요하게 자신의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오랜 세월의 풍파와 삶의 깊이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주름이 자리하고 있지만 그의 눈빛은 그 어떤 화려한 수식어도 필요 없을 만큼 깊고 현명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크고 작은 삶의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자연스럽게 그를 찾아가 조언을 구하곤 합니다.
그는 특별한 학위나 화려한 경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평생을 묵묵히 흙과 더불어 살아가며 자연의 섭리를 체득한 분이었죠. 하지만 그의 삶 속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깊이 있는 지혜와 통찰력이 녹아 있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비록 평범하고 꾸밈 없었지만 듣는 이들에게는 큰 깨달음과 마음의 위안을 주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특별한 것을 가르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의 삶을 통해 겸손과 인내, 그리고 자연의 순리에 순응하는 삶의 태도를 무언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마을 사람들에게는 큰 위로이자 삶의 진정한 가르침을 얻을 수 있는 살아있는 배움의 터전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화려한 삶보다 소박한 삶 속에 진정한 지혜가 숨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 봉사활동으로 빛나는 삶의 의미와 나눔의 기쁨. 매주 주말 자신의 허리도 굽고 무릎도 시큰거리는 고령임에도 불구하고 소외된 이웃을 위해 묵묵히 봉사활동을 이어가는 노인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힘든 기색 대신 늘 밝고 진심 어린 미소가 가득합니다. 그들은 젊은 시절 남부럽지 않은 사회적 지위와 상당한 부를 누렸던 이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그들은 더 이상 외적인 성공이나 물질적인 풍요에 연연하지 않고 진정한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찾아 새로운 길을 모색하게 됩니다. 그들은 물질적인 부가 아닌 자신보다 어려운 이웃과 가진 것을 나누며 더 큰 행복과 깊은 만족감을 느끼게 된 것이죠. 그들의 봉사는 단순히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물질적인 지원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받는 이들에게는 꺼져가던 희망의 불씨를 다시 지펴주고, 그리고 그들 자신에게는 삶의 활력과 존재의 진정한 이유를 선물하고 있습니다. 가진 것을 아낌없이 나누며 더 큰 기쁨과 보람을 얻는 그들의 모습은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이 어디에서 오는지 깊이 있게 성찰하게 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나눔이 주는 기쁨과 삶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줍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 예술을 통해 영원히 피어나는 열정과 새로운 꿈. 젊은 시절에는 생계와 가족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자신의 꿈을 포기해야만 했던 노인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늦은 나이에 비로소 용기를 내어 붓을 다시 들거나 난생 처음 악기를 배우기 시작하며 숨겨두었던 예술혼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주름진 손으로 서툰 붓질을 하고 때로는 음이 맞지 않아도 그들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 빛납니다.
처음에는 그저 단순한 취미 생활로 시작했지만 점차 그들의 작품은 깊은 내면의 울림과 삶의 철학을 담아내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때로는 정식 전시회에서 대중과 만나 깊은 공감을 형성하기도 합니다. 포기하지 않는 뜨거운 열정과 끊임없이 도전하는 정신은 나이를 초월한다는 것을 그들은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술이라는 새로운 매개를 통해 삶의 활력을 되찾고 다시 태어난 듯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들의 모습은 우리에게 나이와 상관없이 꿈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어줍니다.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주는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아홉 번째 이야기, 과거를 딛고 일어선 새로운 시작과 강인한 의지. 인생의 큰 실패나 좌절을 경험했지만 결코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선 강인한 노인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평생을 바쳐 일궈온 사업이 한순간에 무너져 모든 것을 잃는 아픔을 겪었거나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깊은 상실감과 절망에 빠졌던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과거의 아픔과 그림자에 머무르지 않고 작은 희망의 끈을 부여잡고 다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어떤 분은 퇴직 후 작은 가게를 열어 동네 이웃들과 소통하며 소박한 행복을 찾아가고, 어떤 분은 자원봉사자로 활동하며 타인에게 따뜻한 위로와 용기를 건넵니다. 비록 과거에 화려했던 영광은 없을지라도 그들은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더 큰 의미와 가치를 찾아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삶은 쓰러졌을지언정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는 인간의 강인한 의지와 불굴의 정신을 여실히 보여주며 우리에게 다시 일어설 용기와 희망을 선사합니다. 실패는 삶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소중한 발판이 된다는 것을 증명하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좌절 속에서도 희망을 찾을 수 있음을 가르쳐줍니다. 열 번째 이야기, 익숙함 속에 숨겨진 가장 큰 보물과 진정한 행복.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장 익숙하게 여기지만 때로는 그 가치를 잊고 사는 가장 크고 소중한 보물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우리 주변의 평범한 일상과 그 속에 따뜻하게 피어나는 소중한 인연들입니다. 매일 아침 창가에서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 동네 어귀에서 오가는 이웃과의 정겹고 소소한 인사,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나누는 소박하지만 진심 어린 대화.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그 어떤 값비싼 보석이나 화려한 명예보다 더 빛나는 가치와 진정한 행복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특별하고 거창한 것에서만 행복을 찾으려 애쓰지만 진정한 행복은 바로 익숙함 속에 그리고 소박한 일상 속에 고요히 숨겨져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영상 속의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사람의 전부가 아니며 평범함 속에 숨겨진 비범함과 위대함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깊이 있게 일깨워줍니다. 늘 우리 곁에 당연하게 존재한다고 생각했던 소중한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그 진정한 가치와 의미를 깨닫는 시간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익숙함 속에 숨겨진 빛나는 진실, 그것을 발견하고 소중히 여기는 순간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변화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지금 이 순간부터 익숙함 속에 숨겨진 빛나는 진실을 찾아보는 여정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행복이 가득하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